롯을 아브라함이 구출함. <clears throat> 우리가 구출을 하려 하면 그 오늘 인천에서 그 거리하고 상관없이 달려오는 이런 사람이 구출해야 돼요.
아멘.
우리의 상상에서 벗어난 행동,
아멘.
아, 아.
우리가 상상하지 않는 세상에서 하는 것을 제외된 다른 생각들이 행동이 들어와야 그 세상에서 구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아멘.
그래, 야, 이게, 이게 <clears throat> 그, 그 인, 인천에 있다가 청송에 오늘 그 월요 모임 하는데 사람이 부족한 거를 먼저 눈치채고 먼저 눈치를 채했다는 거지. 그 눈치, 이 눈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눈치, 눈치를 모르면 범한테 잡혀가요.
눈치.
에?
눈치.
근데 우리는, 우리는 그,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평등하냐, 네가 올라,
기열이한테 잡혀간다.
음.
뭐 적나 크나 그 눈치가 아니고,
음.
준영이가 달려온 눈치는 뭐냐?
음.
그 내가 이거밖에 없다는, 내가 이거밖에 없다 하는 그 눈치를 아는 사람이 세상의 사람 구출해내는 거라.
아. 음. 아멘.
어? 그래, 한 사람이 작전을 얘기를 했는데 작전명은 그 하나님 나라인데 그거를 선포했는데도 눈치 없이 인천에서 그냥 월미도에서 회 먹고 있으면 되겠어요.
아. 음. <laughs>
<laughs> 근데 그래서, 그래서 그 눈, 야, 그 눈, 눈치도, 그런 눈치는 하나님이 주신 눈치. 우리가 그 안에만 안식될 수 있는 거라.
아멘.
그래서 사로잡힌 롯은, 그래, 롯이 출발할 때는 삼촌 따라 나왔지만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 눈치 없이 세상으로 가버리는 거지.
아멘. 음.
뭐, 보아하니 먹음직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지혜롭기도 하고 이래 하니까 그게 영원한 건 줄 알았지. 그렇지만 그 소유를 택해서 간 그 자리가 마지막에 그, 그 올무에 걸리는 거지.
음.
세상의 올무.
음.
올무, 올무.
음.
야, 이 올무는 빠져나올 길이 없어요. 올무는 땡기면 땡길수록 더 쪼를 쪼르는 게 올무잖아.
아.
세상은 우리가 올무에 걸리는 것, 것이지. 근데 올무에 걸렸다고 절대 모르지. 길을 가는데 올무 걸, 걸어보는데 뭐. 그래서 야, 근데 이 판 얘기를, 그렇게 이 판이 그 이 판에, 이 판에서, 이 판에서 저 판으로 가는 게 못 간다.
음. 음. 아.
이 판에서 저 판으로 왜 가는, 가겠노?
주여.
어? 내가 맨날 그, 어? 오일, 오일장에, 어? 오일장에 어떤 세상에서 살던 사람이 전혀 오일장이 없는 세상으로 가라 하면 가겠나?
음. 음.
그러면 뭐가 와야 되노? 절대적인 포크레인을 집어 옮겨버려야 돼.
아.
응? 나는 꼼짝없이 옮길 수 있는 포크레인이 와야 되는 거라.
음.
그래서 야, 참 그 내 인생을 한번 돌이켜 보이긴 해.
음.
내가 꼼짝없이 포크레인에 찝혀가지고 딱 옮겨진 사람.
음. 아멘.
이게 뭐냐? 이게 뭐냐 하면 은혜라는 거야.
아멘.
응? 은혜는 뭐 내가 할 수 없는 거를 해준 게 은혜지.
음.
그 내가 할 수 없는 그 월요 모임에 진수성찬을 차리는 그 영재가 내한테 은혜지.
아멘.
하고 싶지만은 뭐 할 수가 있나?
아.
아, 어찌됐든 간에 참 오늘 사로잡힌 롯은 아브라함이 구출한다 했잖아요. 이게 핵심이라 그죠.
음.
근데 세상에서는, 세상의 판에서는 아군도 적군도 없다.
음.
그 정치에서 하는 유명한 그 명언이 있잖아. 오늘의 적이 내일의 아군이 될 수 있고
저기 내, 내,
음.
오늘의 아군이 내일의 적이 될 수 있다. 이게 세상의 그 명언이라.
아.
그렇긴 해. 요 나오잖아. 아군이, 아군이 어디 있고 적군이 어디 있노 세상이. 하지만 판이 바뀐 눈치 보는 하나님 말씀이 신비에 새겨져서 하나님이 표현하는 그 한 사람이 나타나는 순간 이제 판이 이제 영원한 소유가 끝나고 영원한 안식의 자리로 하나님의 나라로 어?
음. 아, 할렐루야.
이렇게 다 옮겨지는 거지.
아멘.
와, 이게 탁월한, 탁월한 선택받은 그 백성이지 사실.
음.
아멘.
아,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모순이다. 그 세상에는 뭐는 거? 창은, 세상의 창은 세상의 어떤 것도 뚫부리라.
음. 음.
그게 창이잖아.
음.
그 방패는 뭐냐 하면 세상에 아무리 날카로운 창이 와도 나는 막으리라. 그래서 방패라.
음. 음.
그래서 그 창모자에 방패 순자 모순이라.
음.
음.
방패와 창.
음.
어? 이게 모순이지.
음.
세상에 어떤, 어떤 날카로운 창이 와도 나는 막는다 하는 그 방패가 하는 말이고, 또 세상에 어떤 것도 내가 뚫어보겠다 하는 창이 하는 말이라.
음.
그 웃기는 일 아이가. 그래서 세상은 요지경 모순이라 하는 거지.
아.
어? 야, 이거 진짜 이것을 그러면 세상에, 세상이 모순이라 하는 것을 완벽하게 내, 내 피부로 알고 내 마음속으로 안다 하는 게 얼마나 이게, 이게 복된 자리고 말이야.
아멘.
오, 안 그러면 뭐 모든 게 모순인데, 뭐 모든 게 모순인데 내 눈 뜨면, 내 눈 뜨면 내 앞에 일어나는 육신을 가진 사람들의 모든 것은 모순으로 표현되는 거라. 우리는 여태껏 모순으로 표현하고 살았잖아.
아.
모순으로. 아버지는 왜 내한테 이렇게 하노?
이 마누라가 왜 내한테 이카지?
음.
어제 잘하던 아들이 오늘 왜 이카지?
음.
이 모든 것이 모순인 거지. 근데 그 십자가에 뛰어내리지, 뛰어내리지 못하는 우리 육체를 가진 인간의 운명에 하나님 말씀이 딱 심비에 새기지 않는 이상은 이 모순을 모르는 거지. 이 판을 모르는 거야.
아. 음.
세상의 눈치는 빨라가지고 말이야.
음.
조금만 냄새가 나도 섭섭하고 섭섭섭섭하고 조금만 조금만 뭘 하면은 막 이럴 수가 있나 말이야.
<laughs>
이럴 수가 있나.
음.
섭섭해서 도저히 내 섭섭한 걸 참는데 이건 도를 지나쳤다 이래
<laughs>
조상이 조상이 섭섭이네.
되잖아. 그러면 도를 지나치면 뭐 해야 되겠어요?
아.
니는 니대로 가라. 나는 내대로 가겠다.
어.
영원히 남북이 갈라져서
아,
아.
결국은 끝간데 가보면 절벽만 있다. 절벽만.
음.
낭 떨어지네.
오도 가도 못하고.
아,
차라리 그 사람은 부둥켜 하고 살걸. <laughs> 차라리 차라리 그 부둥켜 하고 살았으면 어?
맞네. 아, 차라리. 아,
내, 내 안에 따뜻한 온기나 받고 살게.
아.
내가 내 잘못이 있고 내 머리가 있어서 내 머리가 있어서 남북으로 갈라진 인생 아이가 우리가.
예, 아, 아, 아,
어?
아.
아.
우리가 남북 만난 남북 정상회담 하다가 답이 있나?
그렇지.
남북 정상 만나면 한 뒤에서 쇠무기 쓸 생각하는 거야.
아.
어?
그렇구나.
어?
아,
음.
앞에는 이거 내놓고 뒤에는 뒤에는 <laughs> 무기 만들고 있고.
<laughs> 무게, 아,
아 이게 야 이게 이게 아브라함이 아니면 못 구출해요.
음. 아멘.
아멘.
그럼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로?
아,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고?
음.
분리 나온 사람이잖아.
아멘.
음.
네 친, 네, 네 모든 본거지를 버리고
아, 아,
음.
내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했잖아.
음.
아멘.
그게 그 사람이라야, 그 사람이라야
아멘.
음.
세상을 지배할 수 있고
아, 아멘.
음.
세상을 질서를 정리할 수 있는 거라.
음, 아, 그래.
음.
세상 질서를 정리하는 데는 뭐가 필요?
아,
그렇긴 해. 산에 질서가 잡히려고 하면 세상에는 뭐가 들어와야 되나?
아, 아,
호랑이가 들어가야 되지.
아.
어? 여우가 들어가 있으면 세상에는 세상에는 호랑이가 들어가야 질서가 잡히는데 우리 하나님의 판에는 뭐가 와야 된다?
그러지.
아.
아브라함.
아브라함,
음.
아브라함이 와야 된다.
아.
아브라함, 예.
암만.
암만
아멘.
암만, 암만 그래도
암만 그렇지.
아.
아브라함, 네.
여기서 보면 소돔 동쪽으로 갔다는 말은
어,
음.
동쪽은 뭐고 희망이잖아.
아,
음.
어? 우리가 응? 저, 저 동쪽으로 가야 되지.
어, 아,
서쪽으로 싫어하자 사람들이.
음.
서쪽은 왜 싫어하겠노?
음, 아, 그렇지.
서쪽 꺼지는데 왜 가노? 어, 석양이나 보는데. 하지만 아브라함은 당신이 가락한 대로 갔잖아.
아, 아,
음.
아멘, 아멘,
서쪽도 좋고 동쪽도 좋고 네가 선택하고 나머지 내가 가겠다.
할렐루야. 음.
아멘, 아, 아,
동서남북 내가 하겠다. 이런 사람이라야,
음.
음.
이런 청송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라야
아, 아멘,
음.
이 청송이 질서가 잡힌.
아멘.
다른 거 질서 잡, 이, 이 청송에 땅 많다고 질서 잡히는 거야. 전에는 청송에 이 땅 많고 힘 좋고 어?
아.
뭔가 있으면 그래 목소리 크면 질서가 잡힌 줄 알았는데 안 된다.
아.
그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고 오늘 내가 뭐, 희, 뭐 희천이 있었지만 오늘 그 우리가 우리가 군에서 삼 년 동안 했던 것을 지도 점검하고 군의 군청 직원이 오늘 저녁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우리한테 검열 오는 날이라.
음. 아.
어? 그 직원, 직원들이 뭐 한, 한, 한 이마침 해가지고 인데 직원들이 다른 난 한 개도 불안한 게 없어. 그래가 잘못된 거 있으면 잘못됐다. 뭐 그럼 하면 됐구나.
어.
내가 몰라서 그래. 몰라지 몰라서 그런 거 지적하기 더 좋구나.
음.
내 하는 대로 그냥 가니까 나도 기분 좋고 직원들도 기분 좋고.
음.
근데 출장을 한번 갔는데 겹쳐져 가지고 뭐 십, 이 지금 삼 년 동안 십육만 원이 공백이 생겼는가 봐. 그래 이걸 반납해야 된다 하더라고. 전에 그랬으면 이 새끼들이 뭐 내가 왜 반납 이칸데 그냥 아 그럴 수 있네. 반납할게요.
<laughs> 어.
그래야 직원들도 뭐 했는 게 있을 거야.
아.
지금 지금 삼, 사 일 해가지고 그거라도 건져야 될 거야.
아, 그렇지.
그래야 월급을 받을 거야.
아.
그래 내가
다 했을 때 다 좋다. 아멘.
내가
멋있어.
어.
그래 하기네. 그래 하고 직원들도 전에는 전에는 임한주이라 하는 사람이 분명히 저거 하면은 막 오늘 한판 싸워야 돼. <laughs> 가야 되는데 왔는데 막 그냥 막 뭐 우리 희철이도 뒤에 있었지만 그냥 그래 당신 말 당신 말이 맞다.
어.
내 서주구나 하고 하고 다 서주 직원도 기분이 좋아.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 이게 뭐냐?
음.
우리가 모순으로 다가가면 음. 세상도 지배가 안 돼요.
아.
어, 세상에 칼 가지고 방패 가지고 세상 가면 우리는 져요.
아.
세상을 이기는 힘도 이 야곱이 백삼십 살에 바로를 축복하는 그것이 우리한테 있어야 된다고.
음.
아멘.
그게 있어야 우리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나님의 이름 아들을 기다린다 했잖아.
음.
마음이.
아멘.
그 사람이지.
할렐루야.
그 백삼십 살에 백삼십 살에 그 야곱을 그 만물이 그 이름을 기다리고 있고 아브라함을 그 아브라함도 초기 아브라함 기다리는 게 아니고 마지막 열매가 돼가지고 쭉 짜가지고 쭉 짜면 아무것도 없고 다 떨어질 거 떨어져 나가고 남은 마지막 그 열매와 향기를 세상 기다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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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야, 그래서 이 롯은 누가 구출하겠노? 그런 사람이 구출하는 거겠지.
음.
아, 동쪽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어? 결국은 그 동쪽으로 가다가는 포로가 된다 하잖아.
음.
약탈당하고. 아, 그래서 어, 내가 내가 내, 여기 일어났죠. 아브라함이 롯이 롯이 포로됐는데 누가 가신 내 자신이 길렸는 사람이라야 데리고 온다 하잖아. 여 비밀이 있어요.
아멘.
비밀이.
음.
왜?
음.
세상에 군대가 가면 안 돼요. 우리 청송교회 이, 이 사람들이 가야 돼요.
아. 아멘.
이 가신, 이 가족, 이 군사가 가야 데리고 온다고.
어. 아멘.
여기서 말하는, 야, 참 너무 이거 음, 명백한 명백한 어, 롯이 그, 그 붙들려 갔는데
음.
음.
자기 가신을 데리고 자기가 키우고 자기가 먹고 자기가 우리 순에서 간증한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가야 구출이 된다.
아멘.
아, 참 너무 감사한 일이고 정말로 <clears throat> 사도, 사탄에게 사로잡힌 인간, 인간이 어? 축복은 뭐냐? 우리가 우리가 비, 우리가 그 질그릇이고 형상이기 때문에 오늘 그냥 오늘 그냥 청송교도소 왔다 갔다 한 사람이라도 그게 문제가 안 되는 거지 뭐.
음. 음.
오늘 오늘 당장 다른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온전한 참사람이 그 앞에 딱 서면 그때부터 백이자 백이 돼가지고 마지막에 일이 돼가지고 마지막에 하나님 우편에 딱 앉는 사람으로
아멘. 음.
아멘.
가는 거지 뭐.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그런 사람 아니고 내가 그런 사람이가 내가
아멘. 할렐루야.
음.
내가 어디서 세상에서 구원받겠노? 내 같은 사람 누가 구원하겠노?
음. 음.
어? 내가 성질도 더럽고, 어?
음.
모양도 그렇고, 어? 뭐가 있겠노 말이야. 뭐가 있겠노 말이야.
음.
그렇지만 아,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
음.
이 빈 껍데기
아.
아멘.
형상, 이 흙,
음. 음.
이러기 때문에 내 모든 것을 쓸어버리고 다시 조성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하여튼 오늘 그 <laughs> 오늘 저녁에 굴밥을 먹었잖아.
사탄이 머리를 박살냈다.
굴밥을. <laughs> 하여튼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었다는 이 원형의 사람이라야 롯을 구출하고 이
음. 음. 아멘.
아멘.
사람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사람이라야 이 교회 사람, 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 이들이 모여서 세상에 포로된 우리 백성을 또 구하는 거 아니겠어요?
음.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 우리는 꼭 가나안으로 옮겨져서 꼭 우리는 헤브론으로 가서 교통하고 하나님과 우리의 교통, 아, 그 자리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이 청송교회도 오늘 또 이렇게 어, 인천에서 어?
음. 음. 음.
대구에서 이렇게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멘.
아멘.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아멘.